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희 문학티비 소설 나는 이렇게 쓴다. 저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입니다. 오늘은 육 강 삼 장 이 인칭 주인공 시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인칭 주인공 시점은 본래 정확한 시점으로 볼 수는 없어요. 사실 우리가 내 눈으로 어떤 사물을 본다고 가정했을 때 시각적 용어로서 이 인칭이라는 표현은 없죠. 내가 보거나 네가 보는 거지 너는 어떻게 보고 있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할 수는 없거든요. 어, 일 인칭은 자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시점이고 삼 인칭은 전지적으로 보는 시점이고, 이 원리를 이 인칭에 대입하면 너의 눈으로 바라보는 시점이죠. 어느 정도 말은 되죠. 어, 그렇지만 이것도 상대, 즉 너의 입장에서 본다면 다시 일 인칭이 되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일 인칭 소설과 이 인칭 소설의 문체가 서술법상으로는 뚜렷하게 구별, 구별되진 않아요. 대명사 너는과 나는의 차이일 뿐인 거죠. 나머지 문장 구조는 사실 거의 일 인칭과 유사합니다. 이 인칭 시점의 대표적 소설로는 이천팔 년에 나온 신경숙 작가의 장편소설 엄마를 부탁해와 천구백구십구 년에 나온 김영하 작가의 단편소설 당신의 나무, 그 정도가 있죠. 신경숙 작가 소설 엄마를 부탁해 첫 문장은 어, 엄마를 잃어버린 지 일주일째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이 돼요. 이 소설에서 서술자는 칠십 대 노인이에요. 주인공은 너이고요. 이 인칭 시점의 장점은 주인공이 너예요. 즉 독자를 지목하듯이 너는 이렇게 했다, 너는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문장을 끌고 가기 때문에 독자의 마음과 감정을 강타합니다. 다른 시점과는 조금 특이한 에너지를 분출한다는 거죠. 독자를 순식간에 소설 속 주인공으로 몰입되도록 마취시키는 그런 작용을 해요. 그래서 너는, 당신은 이렇게 지칭하니까 독자는 바로 마치 내가 하지도 않은 이야기, 내가 하지도 않은 행동, 내가 하지도 않은 대화지만 내가 한 것처럼 내 이야기처럼 이끌려서 스토리 속으로 빠져들게 되거든요. 작가들 중에서 이 인칭 서술 시점을 단 한 번도 안 쓴 작가는 아마 없을 거예요. 한 번씩은 대개가 씁니다. 누구나 일 인칭이나 삼 인칭 소설에 신물이 날 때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칭 시점은 생소하다는 관점에서 한 번쯤 의도적으로 접근하는 편이에요. 대개 작가들이.
저 역시 아직 뭐 이 인칭 서술은 다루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한 번은 다루려고 하고 있었고요. 다룰 날이 오겠죠? 한번 써볼 생각이에요. 사실 이 인칭 서술의 소설은 국내나 국외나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 또 어떤 작가는 그게 맞는 시점이야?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아예 안 쓰는 작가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작가는 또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보기도 하죠. 뭐 매우 자주 쓸 정도의 탁월한 시점은 아니에요. 그러나 완전히 무시할 만한 그런 시점도 아니죠. 실험적으로 한 번쯤은 시도할 만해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잠시 생각해 볼 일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삼 인칭 소설은 그 또는 그녀 또는 그들에 대한 스토리라고 예를 들어보자고요. 그러면 이것은 작가의 외부에 있는 그들의 이야기라고 봐야 되겠죠. 그럼 독자 입장에서도 독자에 해당되지 않아요. 독자 입장에서도 그들이죠. 그 소설 속 세계가. 그러면 일 인칭 소설은 서술자가 나이니까 어쩌면 작가 입장이라고 이야기를 간주할 수도 있죠. 무리가 따르진 않아요. 그럼 이 인칭 소설은 서술자가 너는 또는 당신은 이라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그 방향은 어디로 향해 있느냐? 독자를 향해 있죠. 삼 인칭이나 일 인칭은 독자를 향해 있지 않아요. 근데 이 인칭은 독자를 향해 있단 말이에요. 서술자가 하는 말이. 그렇기 때문에 이 인칭의 소설에 독자가 특히 더 쉽게 빠져들게 돼요. 몰입이 돼요. 내 이야기로 착각하고 마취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인칭 시점의 서술의 소설은 묘한 매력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번쯤은 여러분이 도전을 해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여기서 신경숙 작가의 엄마를 부탁해 일부 문장을 볼까요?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자, 너는 처음부터 엄마를 엄마로 여겼다. 처음부터 엄마로 태어난 인간으로 엄마가 너의 외삼촌을 두고 오빠 부르며 달려가는 그 순간의 엄마를 보기 전까지는 엄마도 내가 오빠들에게 갖는 감정을 마음속에 지니고 사는 인간이란 깨달음은 곧 엄마에게도 어린 시절이 있었겠구나로 전환되었다. 이런 문장이 있다는 거죠. 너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마취성의 역할이 이 인칭 서술 시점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번에 이 인칭 소설이 어떤 거구나, 아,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 기회가 될 때 한번 도전해 보기를 바랄게요. 어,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